청주 오송 참사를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최근 충청북도 간부급 공무원 2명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는데요. 현재 법원에서 영장실질심사가 한창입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관련 소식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민수아 기자, 현재 상황 어떻습니까?
네, 충청북도 공무원 2명에 대한 영장실질심사가 오늘 오후 2시에 시작돼 현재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송 참사 당시에 충청북도 자연재난과장과 도로관리사업소장 2명입니다. 이들에 대한 구속 여부는 이르면 오늘 밤 늦게, 늦으면 자정 이후에 결과가 나올 것이란 관측입니다. 지난 19일 검찰은 이 2명에 대해 업무상 과실치사상의 혐의를 적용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참사가 벌어진 오송 궁평 2지하차도 안전관리와 재난 대응을 부실하게 해 다수의 사상자가 나오게 했다는 취지입니다. 충청북도는 사고 당일 행복도시건설청에서 미호강이 범람할 수 있다는 위험 신고를 받았지만 교통을 통제하거나 청주시와 어떤 논의도 하지 않았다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충북도청을 압수수색한 검찰은 참사 당일 전후에 보고 결재 자료 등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해 7월 국무조정실은 검찰에 충청북도와 청주시, 행복청 등 7개 기관 36명에 대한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이후 검찰은 수사본부를 구성해 200명이 넘는 관계자를 불러 수사하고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미호천교 확장공사 감리단장과 현장소장이 업무상 과실치사상 등의 혐의로 구속 기소돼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공사 관계자가 구속된 데 이어 간부급 공무원이 구속기로에 놓인 가운데 충청북도도 영장실질심사 결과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KBS 뉴스 민수아입니다.